하이염!
이거 차 마실래?
나도 한 잔만 주세요.
루이보스 먹을 거야?
Yes. 이거는 맛이 없는데.
그래도 먹어. 몸에 좋은 거요. 누가 그렇게 열혈적으로 갈아준대요?
그건 맞아. 그래서 먹기는 먹는데.
진짜 몇십 년, 30년 동안 한 번도 뭐 제대로 뭐 조금씩 빠진 적은 있겠지만은
<laughs> 거기서 왜 깨알같이 또 조금씩 빠진 적은 있겠지만은.
내가 없는 날은 못 해주겠지. 응?
이거 마시고 나중에 천천히 치우면 되지.
안 되지. 차는 이렇게 깨끗하게 치워놓고 찻잔만 탁 놓고 우아하게 마시는 게 그게 멋있지 않아? 멋이 아니야? 멋있잖아, 까지는 안 가도. 응? 별로 감흥이 없어. 유상길과 유진실은 현실파.
아니야, 나도 그러긴 해. 근데 나는
지극히 현실파.
또 내가 또 다 치우게 돼 있어.
치우지. 근데 엄마는 그걸 못 보지. 후다다다다닥 해 치워.
바지에 뭐가 묻은 줄 알았더니 그림자였어. 저는 작업실에 가서 영상을 하나 찍고 오늘은 토요일인데 교회를 가야 돼요. 저 촬영 마치고 가고 있습니다. 후다다닥 얼른 했어요. 빨리 빨리. 여기 아니다. 오우씨. 여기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 여러분. 나 길치 시작이야. 어떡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어떻게 왔습니다. 아, 길치. 여러분, 저는 작업실에 잠깐 들러서 촬영을 하나 더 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손톱이 쏙을 했더니 엄청 얇아졌어요. 작업실에서 대충 씻고 왔는데 세수를 살짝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면봉을 솜을 빼고 여기 이렇게 물이 자박자박 있는 거를 저는 진짜 두껍게 올려요. 하이염! 여러분, 저는 실버라인과 만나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감자탕을 먹고 재밌는 영상을 찍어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무슨 영상 찍으려고?
드론을 날려보려고.
드론은 날릴 수 있는 지역이 한정돼 있어.
아니, 우리 작업실에서 날리면 되지.
작업실에서?
응. 어렵게, 응.
작업실에서만?
어렵게 생각하지 마.
근데 그러다 천장에 팍 부딪히면 어떡해?
아니, 장갑 뜯어보는 거니까 안 부딪히게 하면 되지. 일단 해봐야지.
70만 원 날라가고?
아니, 안 날린다니까?
어? 뭔 소리야?
70만 원 안 날려.
날린데. 아, 70.
아니, 드론이야, 날리. 저기 의사소통 조금.
옛날에는 제가 대책 없었거든요.
맞아.
요새는 진실이가 대책 없이 그냥.
아, 근데 우리가 장난을 쳤지만 진짜 옛날에는 오빠가 그냥 하면 돼, 실수하지 않아, 괜찮아 이러면 제가 아니 왜 실수를 할 거 계산을 안 하고 그렇게 하는 거야.
항상 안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염두하고 시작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으면서 아니 어떻게 드론이 나르다가 벽에 부닥쳐서 떨어질 거라는 생각을 안 하고, 아니 그렇게 뭐라 해서 내 성격이 바뀌었는데 다시 어떻게 돌아가.
그렇지. 신중하게 내가 그랬지. 내가 뭐라 했더니 오해 마세요 여러분. 아, 재밌겠다.
나 어호호호, 이렇게 성격이 바뀌다니.
여러분, 저희 가고 있는데 우연히 뒷차에 성세랑 옹알이가 따라오고 있어요. 여기 지금 오는데 진짜 저렇게 바로 뒤에 올 줄이야.
이렇게 딱 맞을 줄이야.
KC다, KC.
웰컴. 먹어보겠습니다.
불을 조금 줄일까요?
여러분, 지금부터 드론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빠는 다큐처럼 해요. 내가 비하인드 스토리를 할게.
디디디.
우와.
짜자잔. 프로펠러다. 전선, 충전기.
조종.
얘다. 이제 얘가 드론이다. 빠바바.
우와!
자, 우리 차근차근 해보자.
와, 봤던 설명서 중에 제일 두꺼워. 여기 카메라 있다.
이렇게 카메라가 있습니다. 일단 해보자.
저 날리기 위한 의지.
이거네, 이거네. 그래, 이 판때기 같이 생긴 거.
아이가 참 꼼꼼하시네. 이렇게.
들어온다.
아, 뭐 이게 누르면 확인이 되는 것 같아. 여기 카메라 렌즈도 위! 윙 들어가네.
우와, 우와, 우와.
오, 여기도 이렇게 불이, 이 어플이 이렇게 떴거든요. 이렇게 나옵니다. 저는 이 중에 스파크.
하려면 엄청 오래 걸려?
자,
뭐래?
길게. 오!
됐다.
오! Detecting the aircraft. 여러분, 충전이 다 됐습니다.
오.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됐다. 아, 이게 모드인가?
이거는 스포츠인데? 이렇게?
초록색이다, 초록색이다, 초록색.
오오오오오오오오 초록색, 다 초록색.
수직으로?
되나?
됐어! 성공했어!
됐어. GPS가 안 잡혔다는 게.
오, 바람. 오!
이렇게 하면 돼? 바닥에 내려간다! 바닥에 내려간다! 간다, 간다, 간다.
화장대를 본 옹알이의 반응은?
아, 화장대. 오, 대박.
여기 한 줄만.
이것도 그거 아니에요?
맞아.
대박. 오, 잘 보인다, 근데.
진짜 잘 보이지?
아, 근데 재질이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 아니네?
어.
이거 되게 고급 소재로 씌운 거야.
그니까 뭔가 느낌이 그런 느낌이 아니다. 안 밀린다, 되게.
그래서 만들기 힘들었어.
근데 플라스틱 아니라서 좋을 것 같아요, 더. 왜냐면 플라스틱은 이렇게 밀리니까. 근데 이게 딱 걸쳐지잖아요.
맞아. 맞아. 그러라고 우리 아빠가 너 더 좋아하겠다. 차감을 안 해!
어? 아, 이거 뭔데 이렇게 귀여워?
나스.
어, 귀여워.
귀엽지? 나는 이 컨실러가 정말 이 박스에서 너무 무식하게 굴러다녔거든.
잘 보여. 그러니까.
근데 이게 다 꽂아줘서 너무 좋아.
좋다. 세로도 안 이렇게 되네.
이런 똥똥이는 어쩔 수 없어. 너무 똥똥해.
아, 그치, 근데.
새로운 닭발집입니다, 여러분.
뭐야 이거? 너무 왜?
이거 색깔 무슨 일이에요?
두 번이나 했을 때.
오, 그랬어?
불맛 소스로 아주 많이 넣네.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
맵네.
뭔가 목구멍이 되게 칼칼해.
입술 매워. 여러분, 너무 찝찝해서 깼더니 이미 해가 떠버렸어요. 요즘 제가 피부가 괜찮았는데 딱 생리가 끝나니까 여드름이 나더라고요. 지금은 씻고 팩을 한번 하고 왔어요. 근데 오늘은 좀 짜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진짜 오랜만에 짜요. 짜기 전에 토너로 한번 살짝만 결 닦아주고, 제가 카메라를 바꿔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마에 보이는 것 같은데 짠짠하게 좁쌀이 올라오고, 볼에는 이미 지금 몇 개 제가 손으로 뜯어가지고 이렇게 됐고, 턱에도 지금 그나마 좀 가라앉은 상태예요. 여기는 뭐 아마 눈에 보이실 거고, 그래서 여기 이 짠짠한 아이들을 짜줄 거예요. 제가 쓴 압출기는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이걸 분명히 올리브영에서 샀거든요. 근데 지금 올리브영에 이걸 안 팔아요. 전 이거 없어지면 진짜 짜증날 것 같아요. 진짜 오랜만에 짠다. 이걸 아프더라도 좀 깊숙이 눌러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 속에 있는 것까지 쭉쭉 뽑아 올라와서. 이거를 제가 계속 팩을 하지만 팩으로만 관리를 하면은 조금 들어가는 게 더뎌요. 그래서 내가 봐도 좀 티가 나는 이런 피지주머니 같은 거는 짜줘야 돼요. 그래야 빨리 가라앉아요.
오, 튀었어. 솔직히 피부 이렇게 짜면 자극이 걱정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피부과에서 짜도 내 얼굴 이렇게 쥐어짜도 되나 싶을 정도로 세게 짜잖아요. 근데 어차피 이런 여드름 트러블성 피부는 자극을 강하게 줘서 제거를 해내고 그 자극에 미안해 하면서 덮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마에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됐어요. 하지만 전 이런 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다 가라앉아요. 이렇게 닦았으니 토너로 한 번 더 정리를 하고 이렇게 하고 제가 바르는 에센스를 살짝만 너무 건조하니까 올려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디어클레어스의 미드나잇 블루 카밍 크림입니다. 여러분 아마 이 클레어스는 고수님을 통해서 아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제 영상이랑 고수님 영상이랑 같이 보시는 분들이 꽤 계신 것 같거든요. 제가 이거를 압출을 할 때마다도 써보고 좀 태양을 많이 받았다 싶은 날에는 진정용으로 좋다고 해서 써봤는데 여러분 그때 기억나세요? 제가 미팅을 하고 오면서 엄청난 성분의 정보의 양을 받았다고 한 날이 있어요. 그날 디어클레어스 미팅을 하던 날이었습니다. 요게 파란 게 구아야줄렌? 구아야줄렌이라는 성분인데 이 성분이 어디서 추출이 된 건지 제가 여쭤봤더니 캐모마일에서 추출이 된 거고 원래 이렇게 파랗다고 해요. 그래서 색소가 당연히 들어간 건 아니고 이렇게 살같이 다 드러난 곳에 진정용으로 바르는 용도. 그리고 저는 사실 팩을 여드름이 났을 때 열심히 하기는 하지만 귀찮잖아요. 그럴 때 짜고 나서 또 팩을 해야 되면 더 귀찮아요. 근데 이때 이렇게 진정크림 바르고 나면은 아침에 되게 잘 가라앉아 있고 저는 그렇게도 써봤어요. 이거는 그냥 저만의 사용 팁까지라고 하기엔 <laughs> 너무 거창하고 여기에 막 빨갛빨갛 하잖아요. 여기 이제 전체적으로 발랐는데 여드름이 여러분들 화농성이신 분들 계시고 그러잖아요. 그때는 살같이 더 많이 드러나고 또 짜다 보면은 미끄러져가지고 살 껍데기 드러나고 그런 건 여드름 짜보신 분들은 진짜 다 아십니다. 그런 부위에다가 얘를 저는 이렇게 올려놓고 써봤었어요. 근데 확실히 이렇게 올려놓고 나니까 제가 그때는 낮에 아침에 작업실에서 여드름을 짜고 실험을 해봤거든요. 몰래몰래 다 실험을 한답니다. <laughs> 그랬더니 이게 나중에는 흡수가 싹 되면서 요 있던 양이 살짝 사라지면서 피부가 한 가라앉는데 이틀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때 진짜 컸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짠 부분에는 좀 더 도톰하게. 이 기능이 진정해주는데 진짜 탁월하거든요. 저는 진정에 완전 진짜 잘 맞았어요.
여드름 짜고 나서 뭐 발라야 되냐고 여러분들 요청 진짜 많이 주셨는데 솔직히 저도 뭐 짜고 나서 바를 만한 용도의 뭔가 없어가지고 연고는 뭔가 약인 것 같아갖고 좀 그랬고, 그래서 그냥 평소에 쓰던 수분크림 쓰고 아니면은 팩 같은 거 시트팩 이런 거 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랬던 것 같은데 여기 아예 짜고 나서 바르는 용도로 완전 탁월하다고 거기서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완전 영업을 당해갖고 진짜 혹해가지고 요거 계속 짜고 나서 이렇게 올리니까 마음이 좀 편하다고나 할까요? 가라앉는 것도 괜찮고 이런 식으로. 근데 여러분 주의할 점은 얘는 진정에 탁월한 거지 수분에 엄청 집중된 제품은 아니에요. 그래서 얘를 여드름을 짜시고 나는 촉촉함을 더 느끼고 싶다 하시면은 수분을 채워주는 거는 다른 것들을 바르고 까진 피부 위에 올려놓는 용도로 사용을 하시는 걸 저는 더 추천을 합니다. 앞으로도 제가 사랑할 제품인 것 같습니다. 화면이 되게 밝게 나오네요. 해가 많이 떠버렸어요. 저는 이제 다시 잘 겁니다. 잠깐 자고 일어나서 할 일 하면 될 것 같아요. 또 너무 많이 자면 다음날 밤에 못 자요. 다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유트루 어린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고 일어났는데 또 잠이 오네요. 그러면 빠이염!